무더운 여름에는 원피스만큼 유용한 아이템도 없죠? 오늘은 휴가지에서 입기 좋은 화사한 프린트 원피스와 린넨, 시어서커 등 시원한 소재로 만든 활용도 높은 여름 원피스들, 그리고 모임룩으로도 좋은 단정한 느낌의 원피스까지 모두 소개해드릴게요. 100% 면 소재로 만든 마시모두띠의 미디 드레스입니다. halter neck 디자인이라 시원한 느낌이 들고 무릎을 가려주는 길이라 단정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데요. 모델처럼 스트랩 샌들과 함께 코디하면 휴양지에서 입기 좋고 일상에서도 재킷이나 카디건을 걸쳐 입기 좋은 디자인이라 추천드립니다. 모던한 느낌을 주는 블랙 컬러와 편안한 느낌을 주는 토스트 컬러 둘 중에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컬러를 믹스하여 포인트를 준 타임의 드레스는 어깨 라인을 과감하게 드러내며 조절 가능한 어깨 스트랩이 있어 체형에 상관없이 착용할 수 있는 디자인인데요. 상단은 슬림하게 핏되며 하단으로 갈수록 살짝 flare지는 실루엣이 feminine한 분위기를 한층 강조해줍니다. 100% 린넨 소재로 만들어진 마시모두띠의 원피스입니다. 독특한 스트라이프 프린트가 눈에 띄는 loose fit 원피스인데요. 목 뒤에서 스트랩을 묶는 halter neck 디자인이라 휴양지에서 멋스럽게 입기 좋고 이번 시즌 트렌드인 kitten heel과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이번 시즌에는 파스텔 컬러가 특히 유행인데요. 이탈리아 수입 원단으로 만든 타임의 핑크 드레스는 감각적인 프린팅이 시선을 끄는 sleeveless 드레스입니다. 조절 가능한 어깨 스트랩으로 체형에 제약 없이 착용할 수 있고 상단은 자연스럽게 핏되며 하단으로 갈수록 넓어지는 언밸런스 햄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자라의 화이트 원피스를 소개합니다. 비스코스와 린넨 혼방 소재로 제작한 가느다란 어깨끈이 달려있는 원피스인데요. 원피스 상단에 화이트 컬러의 자수가 섬세하게 놓여있고 발목까지 오는 원피스라 단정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디자인입니다. 내부가 은은하게 비치는 가볍고 시어한 텍스처와 독특한 프린트가 어우러져 여름 분위기를 물씬 자아내는 타임의 롱드레스입니다. 은은하게 반짝이는 글리터 원사를 믹스해 섬세하게 완성했으며 다양한 간격의 셔링과 플리츠가 있어 언밸런스하게 flare지는 실루엣을 연출합니다. 이탈리아 수입 원단을 사용한 레트의 화이트 드레스입니다. 독특한 스퀘어 넥라인과 어깨를 부드럽게 감싸 겨드랑이 노출을 줄인 디자인이라 단정한 느낌을 연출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앞면에 drawstring 여밈의 패널을 디자인해 볼륨감 있는 실루엣을 연출할 수 있고 밑단에 슬릿이 있어 자연스럽게 flare지는 원피스입니다. 이너 팬츠가 있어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타임만의 감각적인 printing이 시선을 끄는 sleeveless 드레스를 소개합니다. 이탈리아 수입 원단으로 만들었고 상단은 자연스럽게 fit되며 하단으로 갈수록 넓어지는 언밸런스 hem 디자인이 특징인데요. 화사한 느낌의 look을 연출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르베이지에는 고급 소재로 만든 제품들이 참 많은데요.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는 시어서커 면 소재로 제작된 이 원피스는 tailored 칼라와 옆주머니가 있어 아우터와 같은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재킷을 걸쳐 간절기에도 단정한 느낌으로 입기 좋은 디자인이라 추천드립니다. 화이트와 네이비 두 가지 컬러가 있는 제품입니다. 앱솔루 캐시미어는 한섬닷컴에서 구매할 수 있는 패션 브랜드인데요. 니트 드레스를 좋아하는 분들께 불규칙한 배색 스트라이프가 독특한 느낌을 주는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가볍고 부드러운 터치감의 캐시미어 혼방 소재를 사용하여 편안한 착용감이 돋보이는 제품인데요. 입체감 있는 립자임으로 이루어져 몸매 라인이 드러나는 슬림한 실루엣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핑크, 네이비, light green 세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레트의 드레스는 몸판 상단에 smoking 디테일이 있어 상의는 자연스럽게 fit되며 하의는 풍성하게 flare지는 실루엣을 연출하는 제품인데요. bold한 깅엄 체크 패턴이 눈길을 끌며 자연스러운 주름이 어우러진 면 혼방 소재를 사용하여 가볍고 편안한 착용감을 전해주는 디자인입니다. 같은 소재로 제작한 재킷과 함께 세트 느낌으로 스타일링하기에도 좋은 디자인입니다. whole garment 니트 드레스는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하기에 참 좋은 아이템이죠. 더 캐시미어의 니트 드레스는 봉제 라인이 없어 편안한 착용감과 자연스러운 실루엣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부드럽고 신축성 있는 면 혼방 소재를 사용했으며 X자로 교차된 back strap 디자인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inner tube top을 함께 구성해 따로 또 같이 활용할 수 있으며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높은 활용도를 자랑하는 아이템인데요. dark gray 카키, 블랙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있는 제품입니다. 이태리 수입의 고급 린넨 혼방 소재로 완성한 A라인 원피스입니다. 스트라이프 패턴의 seersucker 조직이 특별한 느낌을 주는데요. 전체적으로 불규칙한 턱과 셔링 디테일로 볼륨감을 더한 디자인입니다. 편안하면서도 갖추어 입은 듯한 느낌을 주는 제품인데요. blue와 블랙 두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앱솔루 캐시미어의 bold한 립자임과 배색 디자인이 시선을 사로잡는 드레스입니다. 깊게 파인 조니칼라 디자인이 돋보이는 제품인데요. 신축성 있는 100% 린넨 소재를 사용했으며 바디에 슬림하게 핏되는 실루엣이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한층 강조해줍니다. 블루, 오렌지, 레드, 브라운, 터쿠아즈 이렇게 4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자라의 패턴 미니 원피스는 브이넥 디자인에 tassel이 달린 끈이 매치된 독특한 디자인인데요. 벌룬 슬리브가 매력적인 미니 원피스라 휴양지에서도 입기 좋은 제품입니다. 자라의 셔츠 원피스는 100% 면 소재로 만들어져 여름에 착용하기 좋은데요. 프린트가 화려한 느낌을 주지만 칠부 소매와 무릎을 가리는 미디 기장, 그리고 칼라가 어우러져 단정한 느낌이 드는 디자인입니다. 같은 소재의 벨트로 허리를 조여 라인을 강조할 수 있고 버튼을 오픈하여 브이넥으로 연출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라의 셔츠 원피스는 린넨과 면혼방 소재로 만들어져 여름에 입기 좋은데요. 롤업 반소매와 더블 버클이 달린 같은 소재 벨트 디테일이 특징입니다. 히든 버튼 여밈이라 단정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빈폴 레이디스의 셔츠 원피스를 소개합니다. 어깨 라인이 살짝 내려와 여유 있는 실루엣이며 스커트 양쪽에 절개가 있어 풍성한 주름이 펼쳐지는 디자인입니다. 허리에는 밴딩이 있으며 함께 구성된 같은 원단의 벨트를 몸에 알맞게 조여주면 슬림한 핏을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다양한 원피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